한양 근교 고즈넉한 한옥마을에 유나라는 아리따운 처녀가 살고 있었다. 유나는 이진사의 외동딸로 빼어난 미모와 고운 자태는 온 마을의 소문이 자자했다. 하지만 유나의 아비 이진사는 탐욕스럽고 권력에 눈이 먼 자였다. 그는 자신의 지위를 높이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고 심지어 딸의 혼사마저도 자신의 욕망을 채우는 도구로 이용하려 했다. 유나야, 너도 이제 혼기가 찼으니 슬슬 혼처를 알아봐야 하지 않겠느냐? 어느 날 이진사가 유나를 불러 앉혀놓고 말했다. 유나는 아버지의 말에 불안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 아버님, 저는 아직 혼인할 생각이 없습니다. 내 뜻대로만 할 수는 없는 법이다. 이미 너를 위해 훌륭한 혼처를 구해놓았다. 이진사의 말에 유나는 깜짝 놀랐다. 누구시온데 저와 상의도 없이 혼처를 정하셨습니까? 최대감 댁 아드님이다. 최대감 댁은 우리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부유하고 권세가 높은 가문이니 내게도 좋은 기회가 될 것이다. 최대감은 늙고 탐욕스러운 대신으로 이미 여러 명의 부인을 거느리고 있다는 소문이 파다했다. 유나는 아버지의 말에 절망했다. 아버님, 저는 그런 늙은이에게 시집갈 수 없습니다. 제발 제 뜻을 헤아려 주십시오. 내 뜻? 내 뜻이 무엇이냐? 부귀영화 누리며 편안하게 사는 것이 싫다는 말이냐? 이 애비가 너를 위해 하는 일인데 어찌 이리 어리석은 소리를 하는 것이냐? 이진사는 유나의 애원을 무시하고 막무가내로 혼사를 추진했다. 유나는 아버지의 강요에 못 이겨 눈물을 흘리며 자신의 운명을 한탄했다. 어느 날 유나는 답답한 마음을 달래기 위해 마을 장터로 나섰다. 장터는 온갖 물건을 파는 상인들과 구경꾼들로 북적거렸다. 유나는 정처 없이 걷다가 한쪽 구석에서 나무 조각품을 팔고 있는 젊은이를 발견했다. 젊은이는 서준이라는 이름을 가진 가난한 목공이었다. 그는 비록 가난했지만 정직하고 성실한 청년이었다. 서준이 만든 조각품들은 하나같이 섬세하고 아름다웠다. 유나는 그의 조각품에 매료되어 한참을 구경했다. 참으로 아름다운 조각품들이네요. 유나가 감탄하며 말했다. 서준은 수줍게 웃으며 대답했다. 감사합니다, 아가씨. 저는 나무를 만지는 일이 가장 행복합니다. 유나는 서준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의 순수하고 따뜻한 마음씨에 점점 끌렸다. 서준 또한 유나의 아름다움과 착한 마음씨에 반했다. 아가씨, 이것은 제가 특별히 만든 것입니다. 아가씨께 드리고 싶습니다. 서준은 작은 나무 상자 하나를 유나에게 건넸다. 상자는 정교한 조각으로 장식되어 있었고 뚜껑에는 아름다운 꽃 한 송이가 새겨져 있었다. 이것은 작은 보석함입니다. 아가씨의 아름다움을 담아두기에 부족함이 없을 것입니다. 유나는 서준의 선물에 감동했다. 그녀는 보석함을 소중하게 품에 안고 서준에게 고마움을 표했다.
고맙습니다. 이 아름다운 보석함을 소중히 간직하겠습니다. 그날 이후 유나와 서준은 몰래 만남을 이어갔다. 그들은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고 깊은 사랑에 빠졌다. 하지만 유나는 자신의 처지를 생각하며 불안감을 감출 수 없었다. 서준 도련님, 저는 곧 최대감 댁으로 시집을 가야 합니다. 아버님의 명을 거역할 수 없습니다. 유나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서준은 유나의 손을 잡고 위로했다. 걱정 마십시오, 아가씨. 제가 반드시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서준은 유나를 안심시키기 위해 애썼지만 그의 마음속에도 불안감이 가득했다. 그는 유나를 잃고 싶지 않았다. 아가씨, 이 보석함에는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서준은 유나에게 건넸던 보석함을 가리키며 말했다. 비밀이라고요? 예, 이 보석함은 아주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간절히 원하는 것이 있을 때 마음속으로 소원을 빌고 뚜껑을 열면 작은 물건 하나가 나타납니다. 정말입니까? 예. 하지만 하루에 한 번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큰 욕심을 부리면 좋지 않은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유나는 서준의 말을 반신반의했지만 그의 진지한 표정을 보고 믿기로 했다. 고맙습니다, 서준 도련님. 이 보석함을 잘 간직하겠습니다. 유나는 서준에게 받은 보석함을 소중히 간직하며 그와의 짧은 만남을 이어갔다. 하지만 그들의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다. 최대감은 자신의 아들과 유나의 혼사를 서두르기 위해 이진사를 압박했다. 이진사는 최대감의 권세에 눌려 어쩔 수 없이 혼례 날짜를 잡고 유나에게 이 사실을 통보했다. 유나야, 혼례 날짜가 잡혔다. 이제 더 이상 어리광 부릴 생각은 말고 혼례 준비에 힘쓰도록 하여라. 이진사의 말에 유나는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절망감을 느꼈다. 그녀는 마지막 희망을 걸고 서준을 찾아갔다. 서준 도련님, 어떡하면 좋죠? 혼례 날짜가 잡혔어요. 저는 최대감 댁으로 시집가고 싶지 않아요. 유나는 눈물을 흘리며 서준에게 매달렸다. 서준은 유나를 품에 안고 위로했다. 걱정 마십시오, 아가씨. 제가 반드시 아가씨를 구해드리겠습니다. 서준은 유나를 위해 목숨을 걸고 싸울 결심을 했다. 그는 유나에게 받은 보석함을 꺼내 들고 간절한 마음으로 소원을 빌었다. 부디 이 보석함이 우리에게 힘이 되어 주기를. 하지만 보석함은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았다. 서준은 절망했다. 하루에 한 번만 사용할 수 있다고 하셨는데 혹시 이미 사용하신 겁니까? 유나는 고개를 저었다. 아니요. 저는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어째서? 서준은 혼란스러워했다. 그때 유나가 갑자기 무언가를 깨달은 듯 말했다. 혹시 소원을 비는 방식이 잘못된 건 아닐까요? 소원을 비는 방식이라니요? 그냥 마음속으로만 빌면 되는 것이 아니라 좀 더 구체적으로 그리고 간절하게 빌어야 하는 건 아닐까요?
서준은 유나의 말에 희망을 걸고 다시 한번 보석함을 향해 소원을 빌었다. 이번에는 좀 더 구체적이고 간절한 마음으로 빌었다. 부디 이 보석함이 우리를 최대감의 손아귀에서 벗어나게 해주기를. 그러자 보석함에서 희미한 빛이 새어나오기 시작했다. 유나와 서준은 놀란 눈으로 보석함을 바라보았다. 빛이 나요. 드디어 보석함의 뚜껑이 천천히 열리더니 그 안에서 작은 종이 두루마리가 나타났다. 서준은 조심스럽게 종이 두루마리를 펼쳐보았다. 이건 종이 두루마리에는 낯선 글자들이 빼곡하게 적혀 있었다. 서준은 글자들을 읽을 수 없었지만 왠지 모르게 불길한 기운을 느꼈다. 무슨 글자인지는 모르겠지만 왠지 좋지 않은 예감이 듭니다. 어떻게 하죠? 일단 이 두루마리를 가지고 최대감에게 가봐야겠습니다. 혹시 이 두루마리가 우리에게 도움이 될지도 모릅니다. 서준은 유나를 안심시키고 두루마리를 품에 안고 최대감의 집으로 향했다. 한편 최대감은 자신의 아들과 유나의 혼례를 앞두고 잔치를 벌이고 있었다. 그는 자신의 권세를 과시하기 위해 온갖 진귀한 음식과 술을 준비하고 수많은 손님들을 초대했다. 하하, 오늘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 아들과 이진사의 딸 유나의 혼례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이렇게 귀한 걸음을 해주셨으니 이보다 더 기쁠 수가 없습니다. 최대감은 거만한 목소리로 손님들에게 인사를 건넸다. 손님들은 최대감의 권세에 아첨하며 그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 애썼다. 최대감, 정말 부럽습니다. 이진사의 딸 유나는 천하일색이라고 소문이 자자하던데 그런 미인을 며느리로 맞이하시다니 정말 복이 많으십니다. 하하하, 과찬의 말씀입니다. 하지만 제 아들 녀석도 인물이 훤칠하니 둘이 잘 어울릴 것이라 생각합니다. 최대감은 우쭐거리며 술잔을 기울였다. 그때 서준이 최대감의 집으로 들어섰다. 누구냐? 최대감의 하인들이 서준을 막아섰다. 서준은 품에서 종이 두루마리를 꺼내 보이며 말했다. 최대감께 드릴 말씀이 있어 왔소. 이 두루마리를 전해주시오. 하인들은 서준의 행색을 보고 비웃었지만 두루마리에 적힌 낯선 글자들을 보고 왠지 모를 위압감을 느꼈다. 그들은 서준을 함부로 대하지 못하고 최대감에게 안내했다. 최대감, 이자가 두루마리를 전해 달라며 찾아왔습니다. 최대감은 술에 취한 눈으로 서준을 훑어보았다. 네 놈은 누구냐? 감히 내 집 앞에서 행패를 부리는 것이냐? 저는 서준이라고 합니다. 최대감께 꼭 보여드려야 할 것이 있어 왔습니다. 서준은 침착하게 두루마리를 최대감에게 건넸다. 최대감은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두루마리를 펼쳐보았다. 이건 두루마리에 적힌 글자들을 본 최대감의 얼굴이 창백하게 질렸다. 그는 두루마리를 떨어뜨리고 벌벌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네 놈, 이 두루마리를 어디서 구했느냐? 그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두루마리에 적힌 내용입니다. 닥쳐라. 네 놈은 당장 이 자리에서 끌어내 처형해야겠다. 최대감은 분노하며 소리쳤다. 그의 하인들이 서준을 잡으려 달려들었다. 그때 유나가 나타나 서준을 막아섰다. 안 됩니다. 서준 도련님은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유나야, 네가 어찌 여기에.
이진사는 깜짝 놀라 유나를 불렀다. 유나는 아버지의 말을 무시하고 최대감에게 말했다. 최대감, 당신의 추악한 비밀이 만천하에 드러날까 두려워 이러시는 겁니까? 뭐라고? 추악한 비밀? 최대감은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 유나는 품에서 보석함을 꺼내들고 최대감에게 보여주었다. 이 보석함은 모든 것을 알고 있습니다. 당신이 저지른 모든 악행을. 유나의 말에 최대감은 얼굴이 새파랗게 질렸다. 그는 유나가 모든 것을 알고 있다는 사실에 경악했다. 내 인연, 감히 나를 협박하는 것이냐? 최대감은 분노하며 소리쳤지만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유나는 두려움 없이 최대감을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다. 협박이 아닙니다. 진실을 밝히려는 것뿐입니다. 당신이 저지른 죄를 뉘우치고 서준 도련님을 풀어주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하겠다는 것이냐? 이 보석함의 힘으로 당신의 모든 죄를 세상에 알릴 것입니다. 유나는 보석함을 높이 쳐들었다. 최대감은 보석함에서 뿜어져 나오는 빛에 눈을 가늘게 떴다. 그는 보석함의 힘을 두려워했다. 좋다. 내 뜻대로 하겠다. 서준을 풀어주마. 최대감은 마지못해 서준을 풀어주라고 명령했다. 그의 하인들은 머뭇거리다가 결국 서준을 풀어주었다. 하지만 이 일은 절대 입 밖에 내지 않겠다고 약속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너와 내 아비, 그리고 서준까지 모두 무사하지 못할 것이다. 최대감은 유나를 위협했다. 유나는 잠시 고민하다가 고개를 끄덕였다. 알겠습니다. 약속하겠습니다. 유나는 서준의 무사함을 위해 어쩔 수 없이 최대감과 타협했다. 하지만 그녀는 이대로 물러설 생각이 없었다. 서준 도련님, 이제 어떡하죠? 유나는 풀려난 서준에게 물었다. 서준은 유나의 손을 잡고 말했다. 걱정 마십시오, 아가씨. 이제부터는 제가 아가씨를 지켜드리겠습니다. 서준은 유나를 데리고 최대감의 집을 빠져나왔다. 그들은 밤을 틈타 마을을 벗어나기로 했다. 하지만 최대감이 우리를 가만두지 않을 거예요. 유나는 불안한 마음을 감추지 못했다. 서준은 유나를 안심시키며 말했다. 괜찮습니다. 우리에게는 이 보석함이 있지 않습니까? 서준은 품에서 보석함을 꺼내들었다. 그는 보석함의 힘을 이용하여 최대감으로부터 벗어날 방법을 찾을 생각이었다. 하지만 이 보석함은 하루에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잖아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보석함의 힘을 빌려야 합니다. 서준은 보석함을 열고 간절한 마음으로 소원을 빌었다. 부디 이 보석함이 우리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해 주기를. 그러자 보석함에서 눈부신 빛이 뿜어져 나오더니 유나와 서준의 몸을 감쌌다. 그들은 빛과 함께 순식간에 사라졌다. 한편 최대감은 유나와 서준이 도망쳤다는 소식을 듣고 분노했다. 괘씸한 것들, 감히 나를 배신하고 도망쳐? 당장 그들을 잡아오너라. 최대감은 하인들을 풀어 유나와 서준을 추격하게 했다. 하지만 그들은 어디에서도 유나와 서준의 흔적을 찾을 수 없었다. 대감, 아무래도 그들이 보석함의 힘을 사용한 것 같습니다. 최대감의 심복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최대감은 분노로 얼굴이 일그러졌다. 보석함, 그깟 보석함 하나 때문에 내 계획이 모두 틀어지다니.
최대감은 이를 갈며 복수를 다짐했다. 하지만 그는 알지 못했다. 보석함의 힘은 이미 그의 손을 떠났다는 것을. 유나와 서준은 보석함의 힘으로 멀리 떨어진 숲속에 도착했다. 그들은 낯선 환경에 잠시 당황했지만 이내 서로를 의지하며 새로운 삶을 시작하기로 했다. 서준 도련님, 이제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죠? 걱정 마십시오, 아가씨. 우리가 함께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서준은 유나의 손을 잡고 숲속으로 걸어 들어갔다. 그들의 앞에는 험난한 여정이 기다리고 있었지만 그들은 두렵지 않았다. 서로를 향한 사랑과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다. 시간이 흘러 유나와 서준은 작은 오두막을 짓고 밭을 일구며 살았다. 그들은 비록 가난했지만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며 행복하게 살았다. 유나야, 오늘 저녁은 뭘 먹고 싶으냐? 저는 서준 도련님만 있으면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유나는 서준의 품에 안기며 행복한 미소를 지었다. 서준은 유나의 이마에 입을 맞추며 말했다. 나도 그렇다. 유나야, 너와 함께라면 세상 그 무엇도 부럽지 않다. 그들은 서로의 눈을 바라보며 사랑을 속삭였다. 그들의 사랑은 영원할 것 같았다. 하지만 그들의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다. 최대감의 추격은 끈질기게 이어졌고 결국 그들의 은신처를 찾아내고 말았다. 찾았다. 이놈들, 당장 나와서 죗값을 치르도록 해라. 최대감의 하인들이 오두막을 에워쌌다. 유나와 서준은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였다. 서준 도련님, 어떡하죠? 유나는 겁에 질린 목소리로 물었다. 서준은 유나를 안심시키며 말했다. 걱정 마십시오, 아가씨. 제가 반드시 아가씨를 지켜드리겠습니다. 서준은 품에서 마지막 남은 보석함을 꺼내들었다. 그는 보석함의 힘을 이용하여 최대감의 하인들을 물리칠 생각이었다. 부디 이 보석함이 우리에게 마지막 힘을 주기를. 서준은 간절한 마음으로 보석함을 열었다. 하지만 보석함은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았다. 어째서? 서준은 당황했다. 그는 보석함을 흔들어 보았지만 소용없었다. 서준 도련님, 이제 어떡해요? 유나는 눈물을 글썽이며 서준에게 매달렸다. 서준은 유나를 끌어안고 마지막 결심을 했다. 유나야, 미안하다. 하지만 나는 너를 지키기 위해 무엇이든 할 것이다. 서준은 유나를 뒤로 숨기고 최대감의 하인들 앞으로 나섰다. 나는 서준이다. 너희들이 찾는 것은 나다. 유나는 아무 잘못이 없다. 서준은 맨몸으로 하인들에게 맞섰다. 그는 용감하게 싸웠지만 수적으로 열세였다. 결국 서준은 하인들에게 붙잡히고 말았다. 서준 도련님. 유나는 절규하며 서준에게 달려갔다. 하지만 하인들은 유나를 가로막았다. 끌고 가라. 최대감의 명령에 따라 하인들은 서준을 끌고 갔다. 유나는 절망하며 땅바닥에 주저앉았다. 안 돼. 서준 도련님. 유나는 오열했다. 그녀는 자신의 무력함에 절망했다. 하지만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다. 아니야. 아직 끝난 게 아니야. 나는 서준 도련님을 구해야 해. 유나는 눈물을 닦고 일어섰다. 그녀는 서준을 구하기 위해 모든 것을 걸기로 결심했다. 유나는 서준을 구하기 위해 홀로 최대감의 집으로 향했다. 밤이 깊어 사위는 어둠에 잠겨 있었고 유나의 발걸음은 무거웠다. 최대감의 집에 도착한 유나는 담을 넘어 몰래 안으로 잠입했다. 최대감의 집은 호화로운 잔치 분위기로 가득했다. 기생들은 아름다운 춤과 노래로 흥을 돋우고 있었고 관리들은 술잔을 기울이며 웃음꽃을 피웠다. 유나는 그들 틈에 섞여 최대감의 동태를 살폈다. 최대감은 상석에 앉아 기생들의 시중을 받으며 낄낄거리고 있었다. 그의 곁에는 번쩍이는 금은보화가 가득 쌓여 있었다. 유나는 그 모습을 보고 분노와 역겨움을 느꼈다. 저자가 서준 도련님을. 유나는 주먹을 꽉 쥐었다. 그녀는 최대감에게 복수하고 서준을 구출할 방법을 찾아야 했다. 그때 유나의 눈에 낯익은 물건이 들어왔다. 저건 최대감의 옆 탁자 위에 놓여있는 것은 다름 아닌 서준이 선물했던 나무 보석함이었다. 유나는 깜짝 놀랐다. 어떻게 저 보석함이 최대감의 손에? 유나는 직감했다. 최대감이 서준을 잡아간 이유가 바로 보석함 때문이라는 것을. 그녀는 보석함을 되찾아야겠다고 결심했다. 유나는 기회를 엿보다가 최대감이 잠시 자리를 비운 틈을 타 보석함에 접근했다. 그녀는 조심스럽게 보석함을 집어들고 품에 숨겼다. 이제 서준 도련님을 구할 수 있어. 유나는 희망을 품고 최대감의 집을 빠져나왔다. 그녀는 서준이 갇혀있을 만한 곳을 찾아 헤맸다. 서준 도련님, 어디 계세요? 유나는 밤새도록 서준의 이름을 불렀지만 아무런 대답도 들을 수 없었다. 그녀는 점점 불안해졌다. 혹시 서준 도련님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건 아닐까? 유나는 불길한 예감에 휩싸였다. 그때 저 멀리서 희미한 불빛이 보였다. 유나는 마지막 희망을 걸고 불빛을 향해 달려갔다. 불빛은 낡은 오두막에서 새어나오고 있었다. 유나는 조심스럽게 오두막 안으로 들어갔다. 서준 도련님. 오두막 안에는 횃불이 켜져 있었고 그 아래에는 밧줄에 묶인 채 쓰러져 있는 서준이 있었다. 유나. 서준은 힘겹게 눈을 뜨고 유나를 바라보았다. 유나는 서준에게 달려가 그의 밧줄을 풀어주었다. 서준 도련님, 괜찮으세요? 괜찮소. 유나, 어떻게 여기에? 최대감이 보석함 때문에 도련님을 잡아간 걸 알았어요. 그래서 보석함을 가지고 도련님을 구하러 왔어요. 유나는 품에서 보석함을 꺼내 서준에게 보여주었다. 서준은 보석함을 보고 깜짝 놀랐다. 어떻게 이 보석함을 최대감의 집에서 몰래 가져왔어요? 이제 이걸로 우리 도망쳐요. 유나는 서준의 손을 잡고 오두막을 나섰다. 하지만 그 순간 오두막 문이 열리더니 최대감의 하인들이 들이닥쳤다. 거기 섰거라, 이놈들. 감히 대감의 물건을 훔쳐달라나? 하인들은 칼을 빼들고 유나와 서준을 향해 달려들었다. 유나와 서준은 절체절명의 위기에 놓였다. 서준 도련님, 어떡하죠? 유나는 겁에 질린 목소리로 물었다. 서준은 유나를 보호하며 마지막 결심을 했다. 유나야, 이 보석함을 부숴버려라. 네? 하지만 이 보석함이 존재하는 한 우리는 결코 자유로워질 수 없다. 어서. 유나는 망설였지만 서준의 단호한 눈빛을 보고 결심했다. 그녀는 보석함을 바닥에 내던졌다. 쨍그랑. 보석함은 산산조각이 났다. 그 순간 보석함에서 눈부신 빛이 뿜어져 나오더니 유나와 서준, 그리고 최대감의 하인들을 모두 휩쓸어버렸다. 빛이 사라지자 그곳에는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았다. 유나와 서준, 그리고 최대감의 하인들은 모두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시간이 흘러 사람들은 유나와 서준의 이야기를 잊어갔다. 하지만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전설이 되어 오랫동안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렸다. 한편 최대감은 유나와 서준이 사라진 후 권력을 남용하고 백성들을 괴롭히다가 결국 쫓겨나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다. 그리고 훗날 사람들은 깨달았다. 진정한 행복은 부귀영화나 권력이 아니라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소박한 삶 속에 있다는 것을.